예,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한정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그 자영업자들이 제일 많이 찾으시는 차량인데요. 그 그랜드스타렉스 오 밴 차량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그 오 밴이기 때문에 그 앞열 일 열과 이 열은 사람이 탑승이 가능하고요. 그 삼 열부터는 그 짐이나 뭐 이런 뭐, 뭐 이런 물건들을 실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와 함께 이제 한번 제가 한번 외부 상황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드스타렉스 같은 경우는요, 그 요 차량은 색깔이 은색인데 이 은색 차량이 제일 많아요. 검정색이나 흰색 차량은 조금 더 이 색깔이 제일 많은 걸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먼지가 조금 옥상에 있다 보니 먼지가 조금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감안하셔서 제가 이제 판매가 되면은 기본적으로 광택은 되어 있는데 나가게, 나갈 때 다시 한번 세차를 해서 나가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감안해서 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외판에 뭐 찌그러짐이라든지 뭐 이렇게 문콕이라든지 그런 건 별로 없어요. 근데 세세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나쁘지 않은데 타이어가 별로 안 좋네요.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조금 얼마 안 돼서도 이렇게 무슨 뭐 타이어 자체적으로 이렇게 조금 금이, 실금이 가 있는 게 있어요. 이런 타이어는 가급적이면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문콕 같은 건 없, 없고요. 때가 조금 이렇게 많이 있는 게 보여집니다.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이 타이어는 지금 십육 인치 타이어를 끼고 있네요. 휠은 순정 타이어고요. 뭐 뒷타이어는 굉장히 좋은 타이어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후방, 후방에 지금 되어 있는 거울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스타렉스는 제가 굳이 뭐 설명을 안 드려도 국민 뭐 모르는 국민들이 없을 만큼 이게 인기 차종입니다. 뭐 뒷타이어는 굉장히 좋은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앞 타이어는 별로 안 좋은데 뒷타이어는 굉장히 좋네요. 좀 아이러니하게. 그러면은 뒤에 있는 걸 앞으로 원래 보내야 됩니다. 그 뒤에 거를 앞에 거를 다시 뒤로 보내야 되고요. 근데 이 차는 지금 거꾸로네요. 네, 앞 타이어는 이렇게 이렇게 옆에 이렇게 찍힘이 있는 차들은 좀 교환을 해 주셔야 돼요. 교환을 해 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실금이 좀 가 있는 거예요. 이런 타이어는 전체적으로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뭐 여기가 조금 깨져 있네요. 깨져 있고 이렇게 기스가 나 있어요. 이 차량은 오밴 중에서도 이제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해서 제일 좋은 등급입니다. 뭐 디럭스, 럭셔리, 뭐 프리미엄 이렇게 단계별로 나눠지는데 이 차량은 제일 오밴 중에서도 제일 높은 등급에 속하는 차량입니다. 바디는 은색 바디고요. 당연히 오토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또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지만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제 전화도 가끔 주시는데 뭐 진짜 있는 물건이냐, 뭐 허위 매물 아니냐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제 물건은 다 백 퍼센트 실매물이에요. 제가 이렇게 지금 더워서 더운데 이렇게 나와서 영상 촬영하는데 이렇게 허위 매물을 올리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실매물인 거는 다시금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겉에는 요 정도로 제가 저기 부가적인 설명을 마치고 차량에 탑승해서 또 그 내부 상황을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했습니다. 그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너무 더워서 지금 의자를 끝으로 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팔만 천백이십오 킬로미터를 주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프리미엄 등급은 어, 뭐 열선 시트라든지 뭐 이렇게 조금 높은 등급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뭐 기능이 특별하게 뭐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뭐 이렇게 뭐 전동 사이드 미러라든지 무슨 이런 커튼 기본적으로 다 되어 있고요. 그 연료는 경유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전화 버튼. 근데 이런 버튼은 거의 안 쓰고 있죠. 안 쓰는데요. 그리고 오토 미션에다가 에어컨, 그리고 라디오, 라디오 씨디가 이렇게 구성지게 되어 있, 있네요. 음, 음. 라디오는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지금 그렇게 시원하지가 않아요. 근데 에어컨은 가스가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아니, 이제 출고할 때 에어컨 가스는 저희가 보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밴이다 보니까 가운데는 의자가 없어요. 그리고 한 명, 두 명, 뒤에 세 명 해서 오밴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상대적으로 뭐 그렇게 뭐 더럽고 그러진 않아요. 깨끗한데요. 또 저희가 또 깨끗하게 또 나갈 때는 세차라든지 뭐 이런 건 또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현 차량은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앞에 거는 이렇게 왜 탈거를 해 놓냐면은 가끔 이렇게 도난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뭐 여기에서 차를 보다가 또 가져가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근데 앞에 건 저희가 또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뒷자리 가서 잠시만요. 뒷자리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오밴은 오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뭐 보는 관점에 뭐 틀리겠지만 이렇게 차량이 뭐 싹 깨끗하고 그렇게 그런 느낌은 받지 못했네요. 제가 그 정도는 받지 못했고요. 여기가 그리고 지금 의자 뒤쪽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거꾸로도 달 수가 있는데, 만약에 이거를 뒤로 달게 되면은 조금 여기 실내 가운데 이 열에 이제 탑승하는 이 공간을 더 많이 활용할 수가 있어요. 더러 이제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더러 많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뭐 차량의 뭐 체결 부분, 도장의 벗겨짐 이런 거는 전혀 없어요. 뭐 저쪽도 제가 뭐 보여드리도록 하겠지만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완전 무사고라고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습니다. 저쪽을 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쪽으로 넘어가기 전에 트렁크를 한번 볼게요. 트렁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뭐 내부적으로 뭐 그렇게 뭐 깨끗하다 뭐 이런 거는 뭐 트러블 볼 수는 없는데 전체적으로 한 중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뭐 도장의 벗김 뭐 어 여기는 조금 벗겨졌네요. 이 체결 부위는 조금 그 뭐 이걸 문짝 같은 게 좀 틀었을 때 좀 맞추려고 이게 좀, 좀 다시 풀었다가 한 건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은 재치가 맞아요. 이 차 재치가 맞습니다.
그리고 유압 쇼바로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유압 쇼바로 트렁크가 열고 닫힘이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 오밴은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에요. 무슨 뭐 짐을 조금 많지도 않고 트럭을 사기에는 조금 짐이 그렇게 많지 않아. 하지만 짐도 어느 정도 싣고 다녀야 되고, 가족들도 어디 갈 때 또 가끔 타시, 타셔야 되고, 아니면 뭐 직원분들하고 또 어디도 가셔야 되고, 이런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입니다. 이쪽을 또 문을 개방을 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먼지가 이게 옥상에 세워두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먼지가 많이 있네요. 이런 부분은 또 제가 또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센서인데요. 문 닫을 때 이런 게 만약에 나중에 안 됐을 때는 사포 같은 걸로 이제 조금씩만 문대면은 이게 연결이 돼, 저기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이게 오래 쓰면은 좀 이렇게 불이 들어오거나 하거든요. 그러면은 사포 같은 걸로 살살살살 문지르면은 잘 이렇게 닦이고 그래요. 차량이 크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 수밖에 없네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뭐 가죽 그 시트는 뭐 깔끔하게 뭐 되어 있네요. 다시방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에어컨 가스 무조건 갈아야 될 것 같네요. 아, 이게 잘 안 나오네요, 에어컨 가스가. 네, 갈도록 하겠습니다. 대체적으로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혼자 찍다 보니 이렇게 조금 실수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리고 일이 많아요. 제가 이렇게 혼자 하다 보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본넷을 개방하고 다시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